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조용한 시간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열어주시고 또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로 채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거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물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올려드리는 일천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예물에 담긴 마음과 또 기도의 소원들 가운데 선하고 베푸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 찬송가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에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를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 마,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어, 독수리와 포도나무 비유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는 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어, 도움을 받아야 하는 어, 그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렇게 도움을 받아야 하는 위기의 순간에 어, 누구를 의지하느냐, 누구를 붙드냐에 따라서 미래가 완전히 달라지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당장 눈에 보이는 힘이나 또 유리해 보이는 선택을 붙들게 됩니다. 음, 에스겔 십칠 장은 어, 독수리의 큰 독수리의 비유를 통해서 당시의 선택, 유다가 어떠한 선택을 했는지 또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단순한 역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역, 오늘 우리들 역시 어떠한 믿음을 붙잡고 어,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어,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에스겔 십칠 장은 비유를 통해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운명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비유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유다가 겪게 되는 정치적인 격변과 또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유다 백성이 정말로 의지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드러내고 있고 또 그들의 어리석은 선택이 가져올 결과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 첫 번째 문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거대한 날개와 풍성한 깃털, 다채로운 색깔을 가진 큰 독수리가 레바논으로 날아가서 백향목의 가장 높은 가지를 꺾는 그러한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 독수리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유다 왕국, 어, 유다 왕국의 유다 왕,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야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강력한 힘으로 유다의 왕 여호야긴과 또 귀족들을 사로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호야긴은 삼 개월 만에 왕으로서의 통치를 끝나게 되고 끝내게 되고 그리고 나서 어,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야긴은 딱 삼 개월 동안을 통치하면서도 굉장히 악한 일들을 많이 했고 결국에는 바벨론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면은 어, 첫 번째 독수리가 꺾은 가지를 심은 후에 그는 그 가지를 옮겨서 비옥한 땅 많은 물이 있는 곳에 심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무는 큰 백향목으로 자라지 않고 키가 낮고 가지가 옆으로 퍼지는 덤불 같은 포도나무가 되었습니다. 이는 바벨론이 여호야긴 대신에 세운 시드기야 왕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에게 충성할 것에 대해 약속해서 세워졌지만 어, 그러나 어, 이 시드기야는 하나님도 배반하고 그리고 바벨론의 뜻도 거역하게 거스르게 됩니다. 어, 또 다른 큰 독수리가 나타나서 포도나무가 그쪽으로 뿌리를 뻗고 가지를 내밀어서 물을 받으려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두 번째 독수리는 어, 당시에 유다가 의지하려고 했던 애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 어, 바벨론도 배반하고 그리고 어, 하나님도 어, 붙잡지 못하고 그렇게 애굽의 도움을 청해서 이 어려운 난국을 좀 벗어나 보게 했지만 결국 그것이 가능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도가 실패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벨론의 공격 앞에서 결국 그 포도나무 유다는 뿌리채 뽑히고 열매가 말라버리고 심긴 땅에서도 다시는 번성하지 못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을 버리고 또 정치적인 동맹이나 인간적인 계산에만 의지하는 선택은 결국 파멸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영적인 교훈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어, 하나님보다 세상을 의지하는 선택은 반드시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유다의 왕과 또 백성들은 바벨론의 압박 속에서 어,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는 정치적인 계산이나 외교적인 동맹, 어, 애국과의 동맹 이러한 것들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힘과 조건은 하나님의 주권을 거스를 수 없는 것이고 결국 멸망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삶을 살다가 보면 어, 위기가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삶에서도 분명히 어려운 일이 있고 그리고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위기가 찾아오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어, 생각해보면 어, 우리도 당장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 어, 또 당장 의지할 수 있는 곳을 자꾸만 바라보게 되는 것이 어, 인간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오늘 새벽 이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사람이나 또 환경을 바라볼 때, 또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려고 할 때 결국 거기에는 멸망과 또 멸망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을 때에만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불순종은 결국 약속된 축복을 잃어버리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벨론하고의 관계는 유다에게 있어서 어떤 단순한 외교의 협정이나 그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그 바벨론 아래에 두시기로 작정을 하셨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바벨론으로 가게 된 것은 하나님의 어쩌면 주권 아래에 있는 질서라고, 허락된 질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그것을 깨뜨리고 자신의 길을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선택은 결국 심판과 파괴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때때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고, 어, 또 하나님의 말씀이 어, 이렇게 하면 뭔가 나한테 더 어려움이 될 것 같고 어, 그렇게 여겨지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듣고 그리고 거기에 순종할 때 결국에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또 질서 안에 들어갈 때에만, 그때에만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 그 하나님의 축복과 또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여정 가운데에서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시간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그 길도 순종으로 또 믿음으로 언약 가운데서 통과할 때에 분명히 회복과 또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 가운데에 순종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겔 십칠 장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던지시고 있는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인가? 아니면 세상인가? 지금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어떤 것인가? 이 세상에는 끊임없이 다른 독수리들이 나타나서 우리에게 조금은 더 쉬워 보이는 길들을 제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이 아니라면 그 마지막에는 마른 포도나무처럼 말라지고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다시 한번 늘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먼저는 제 모든 삶의 상황 가운데에서 제 모든 삶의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주어졌을 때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국제관계 안에서 늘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갖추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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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번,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로 다시 한번 붙잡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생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날마다 날아드는 하나님 독수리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도움의 손길들을 하나님 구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돕고 계시고 어디로 인도하고 계신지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또 깨닫고 하나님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삶이 마른 포도나무 같은 삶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진 하나님 그러한 열매를 맺는 그러한 나무가 되어지는 하나님 그러한 삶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지러운 때에 왈라스카라바라라바스코 알라스케레베레라바스카 하나님 진리와 또 진실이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 충만하게 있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치와 경제가 더욱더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당리 당락이나 하나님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결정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선출될 대통령과 정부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선하고 복된 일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것들이 법으로 제정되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성경적인 세계관들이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 시작되는 청년부의 수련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청년들이 견고함으로 세워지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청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고 가는 모든 길들을 안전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하나님 그들의 삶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하나님 충만하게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치부의 성경학교를 기업, 기, 어, 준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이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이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교사들 가운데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 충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건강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 맡겨주신 모든 귀하고 복된 사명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열매로 올려드리는 하나님 그러한 귀하고 복된 목사님 사모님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서문교회의 모든 전도의 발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를 찾는 영혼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 이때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온전하게 인도하는 귀하고 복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활라스카라바라라바스코 활라스카라바라라바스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선교를 멈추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알라스카라바라라바스케 레스케 알라스카라바라라바스코 알라스카라바라라. 항암과 또 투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왈라스카라 모든 암세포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케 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재활 중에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마음의 모든 어려움들과 하나님 두려움들과 왈라스카라바라라바스켈레스케 왈라 하나님 외로움들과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 아버지 하나님을 다시 한번 붙잡고 하나님 다시 한번 재활 가운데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재활의 끝에서 하나님 다시 한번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함께 예배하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 그러한 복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